자, 미적분 255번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즉 x가 무한대로 갈 때 여기에서도 여전하죠. 즉, 근데 여기에서 하나 잊지 말아야 될 거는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여전히 모양은 똑같은데 1 더하기 그러면은 x분의 1의 x승은, 그죠? 요렇게 돼버리면 또 여전히 얘도 뭐더라? 2더라 라는 거였던 거니까, 그러면은 여기에서도 요렇게 해주시고 우리가 별을 갖다가 잡아주시면은 요 별과 요 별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생각, 역수로서 맞아줘야 되는 거니까 여기에서는 3x였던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분배해 주시면서 그렇게 적을게요. 3x분의 1이니까 얘는 3x가 필요해요. 근데 그러면은 원래 있던 거는 x였던 거니까 3분의 1 가주셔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1 더하기 4x분의 1이었던 거니까 4x가 필요한 거고요. 즉 이거에 4분의 1 해야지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니까 2의 3분의 1승과 2의 4분의 1승을 갖다가 곱해주는 거니까 2의 12분의 7승이 답이 되겠네요. 왜 또 빨간색으로? 자, 256번이요. 얘 같은 경우는 그렇죠. 그러면 다 끝났죠. 1 더하기 x분의 a였던 거니까 a분의 x가 필요했던 겁니다. 즉 원래대로 돌아가려면은 a 곱해줘야 되고 2a 곱해줘야 되네요. 되셨어요? 예, 그래야지 우리가 지금 원래 문제의 형태로 a, a 약분되면서 2x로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즉 2의 2a승이 2의 3으로 간다라는 거니까 a는 얼마다? 2분의 3이다. 요렇게. 아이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갑니다. 왠지 위, 아래 나누어서 해주시면 될 것 같나요? 예, 위, 아래 나눠가지고 또 그 다음에 5로 나눠 주셔야 되겠죠? 5로 나누고, 잠시만요. X가 무한대로 간다. 일단 결론부터 한번 낼게요. 예, 무한대로 가면은 1로 가는 거 맞고요. 예, 됐네요. 그러면 위아래 나눠가지고 그 다음에 x로 어차피 x 아래 위로 나눠주시면서 위아래 나눠주시면은 1 더하기 x분의 5의 5분의 x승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1 빼기 x분의 5의 5분의 x승이고 limit x가 어디로 간다? 무한대로 간다. 이렇게 나왔으니까 얘는 정확하게 2로 가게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붙여주시고 마이너스 1 있어야 되는 거니까 2의 마이너스 1승, 즉 2분의 1분의 2 나오게 되는 거니까 2의 제곱으로 간다. 5번.
258번이요. 마지막이네요. 아이고야. X 무한대로 갑니다. 1 더하기 x분의 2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나한테 필요한 거는 2분의 x가 필요해요. 즉 원래대로 돌아가려면은 여기에다가 얼마? 4를 갖다가 곱해줘야 되는 거니까 얘는 2에 얼마로 간다? 2의 4승으로 가게 되는 애입니다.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무한대도 뭐든, 예, 마이너스 무한대. 그래서 x분의 1 마이너스 무한대였던 걸 갖다가 마이너스 대신에 t로 바꿔주시게 돼도 여전히 똑같습니다. 얘는 그러면은 그냥 1. 그래서 x는 만약에 이게 조금 헷갈리신다, 마이너스 t로 간다라고 한번 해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가는 거는 크게 의미는 없는데 x는 마이너스 t라고 바꿔주시게 되면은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라는 말은 t는 어디로 간다? 무한대로 간다가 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1 빼기 t분의 1에 빼기 t가 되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꼴맞춤 다 끝난 거잖아요. 그러면 얘는 얼마다? 2다. 이렇게 결론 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2로 갑니다. 그죠? 그러면 얘가 1로 가는 거니까 x 더하기 2를 갖다가 t로 둡시다. 그래서 x 더하기 2를 갖다가 t로 둡시다. 그러면은 x가 마이너스 2로 간다. t는 어디로 간다? 0으로 간다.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limit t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t 더하기 1 이고 그 다음에 t분의 1 요렇게 나오게 되니까 꼴맞춤 다 끝났다. 2로 간다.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 4번이 되겠다. 수고 많으셨어요.